안녕하세요, 이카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추가가 되었으면 하는 구글의 서비스, 어, 구글 서비스가 아니라 유튜브에 대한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거는 유튜브 개발자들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게 아니라 수익성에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어, 일단은 기본적인 얘기를 좀 나눠보자면은, 유튜브는 이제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큰 플랫폼이고 컨텐츠고 동영상으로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것이죠. 근데 지금 새롭게 뛰어 그 이렇게 도드라지고 있는 강자가 있죠. 틱톡이라는 게 있죠. 틱톡과 유튜브는 비슷하면서도 다른 점이 있는데 그들이 원하는 것들이 있죠. 그쵸? 유튜브는 틱톡에서 들어오는, 아니, 틱톡으로 빠지는 컨텐츠 이용자들을 뺏고 싶어 했어요. 그쵸? 왜냐면은 새로 플랫폼을 너무 쓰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근데 물론 그거는 좋지만 조금 더 다, 방향을 다르게 생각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일단 틱톡 같은 경우에는 소모성이 되게 많은 컨텐츠고 쬐끄만, 그러니까 짧은 영상을 위주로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인스타의 릴스 같은 그런 느낌의, 그쵸? 근데 유튜브는 저는 시발점 자체가 처음부터 그렇지 않고 다르다고 생각해요. 짧게 나온 영상들도 물론 있기는 하지만 그런 주된 컨텐츠가 아니고 십육 대 구의 비율을 기본으로 하는, 어, 광, 광범위한 자료, 자료들이나 아니면은 좀 간편하게 간단하게 올라갈 수 있는데 그렇다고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도 않은 영상을 위주로 하는 플랫폼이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물론 그런 거 생각 안, 안 하고 와서 영상을 풀로 올리는 게 기본이라고 되어 있지만, 그렇다고 하면은 요 플랫폼이 지금 성장을 못하고 있죠. 지금 공격적으로 유튜브에서는 쇼츠를 밀고 있지만 이게 잘 될 거라는 사실 보장이 없죠. 쇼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소모성이잖아요. 소모성이기 때문에 계속 소모가 되고 없어지고 하고 조회수가 빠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유튜브 같은 경우는 방대한 자료로 인해서 이제 인컴이 되는 컨텐-, 컨텐츠들을 위주로 한단 말이에요. 근데 유튜브에서는 유튜브랑 틱톡의 이제 그런 컨텐츠의 소모성에 의한 좀 다른 점이 있어요. 틱톡이 갑자기 성장했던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언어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틱톡 같은 경우에는 짧은 컨텐츠잖아요. 짧은 컨텐츠인데 말을 많이 해야 된다? 그런 거는 사실 맞지가 않죠. 그러다 보면은 비언어적인 걸로 영상, 영상으로 충분히 소화를 할 수가 있어야 되고, 그 이십 초, 이십 초나 삼십 초 안에 이제 말, 언어가 없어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의 영상들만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틱톡, 틱톡을 보는 이제 사용자들 같은 경우에는 언어의 제약이 없이도 다른 거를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죠. 근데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플랫폼 자체가 영상을 좀 길게 뽑아내는 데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언어가 한계가 있단 말이죠. 그거를 이제 해결을 하려고 처음에 노력을 했던 걸 알아요. 예, 처음에는 유튜브에서는 영상을 먼저 만들 때, 음, 자막을 넣어라. 그리고 다른 나라에도 이제 볼 수 있게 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컨텐츠를 확장을 시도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사실 자막으로 많이 올려준 데가 없죠. 그리고 자막을 올린다고 하면은 그 기본적으로 이제 자막이 있는 거를 쓰는 게 아니라 그걸 쓰더라고요. 그 보통 이제 영어권, 그러니까 지금 한국, 한국 기준으로 했을 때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어도 할 줄 알아. 그래가지고 이개 국어가 돼. 그럴 경우에는 두 컨텐, 두 그 언어권 사용자들을 이제 포섭을 하고 그 사람들에게서 공감을 얻기 위해서 자막을 추가적으로 달아가지고 올려주는 것이 뿐이지, 그게 대다수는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보기 쉽게 하려고, 아니면은 뭐 커플 이제 외국인과 결혼한 한국, 한국인, 외국인 한국인 커플 부부 같은 경우에는 한쪽은 영어를 할 수도 있고 한쪽은 한국어를 할 수도 있는데 두 이야기를 이제 헷갈리지 않게 들리게 하기 위해서 뭐 그렇게 자막을 넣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영상 안에다가 letterbox를 넣어가지고 이제 이제 작업을 한단 말이죠. 사실은 이게 불편한 부분이에요. 물론 시도가 있는 건 알아요. 자막 서비스를 넣었고 자막으로 널, 넣어서 쓰게 하려고 했는데 그게 자유롭게 되지가 않았죠. 저는 이 시스템 자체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게 과연 사용자의 입장에 의해서 분명히 자막을 보고 싶은 사용자들이 있고 자막을 보지 않고 싶은 사용자들이 있는데 이거를 체크를 하게 해줬으면은 그런 일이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분명히 어느 채널에서는 자막을 보기가 싫어. 근데 어느 채널에서는 자막을 보고 싶어 라는 사용자들이 있잖아요. 근데 구글에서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안 했는지 아니면 아직 생각을 못 하고 있는 건지, 그런 체크박스에 대한 생각을 못 하고 있는 게 첫 번째고, 그리고 일단 언어가 안 되잖아요. 언어를 모르는 사람들은 한국어, 그 한국어를 모르는데 한국어 컨텐츠를 봤었을 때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그 짧은 영상 쇼츠나 아니면은 뭐 릴스나 이런 거에 대한 그 짧은 틱톡이나 짧은 영상들이 아니고 긴 영상들인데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용자가 얼마나 되겠느냐 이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있는 자막이라는 그거에 대한 대대적인 수정이 필요할 텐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자막을 수익성 사업으로 재, 재구성을 해가지고 만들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여, 이개 국어를 할 수 있는 쪽이 아니라 그, 음, 예를 들어서 우왁굳이라고 해볼게요. 우왁굳 이제 게임 채널이죠. 게임, 게임 채널인데 한국어로 얘기를 하잖아요. 한국어로 얘기를 하는데 그 밈에 대해서 좀 모를 수가 있어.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해석을 해. 해석을 해가지고 누군가는 자막으로 번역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냐. 그 이제 우왁굳 채널을 좋아하는데 어 이거를 영어로 알려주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거 자막을 그냥 만들고 싶어 할까요? 그 원하면은 올려놔라 뭐 이런 식으로 지금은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사실 그거는 맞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 이건 자기 사업일 수도 있고 자기 수익성일 수도 있고 취미일 수도 있는데 약간의 보상이 주어져야지 그 사람들에게 그 동기부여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자막을 본다고 이 사람이 누, 누가 만든 자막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전에 뭐 영화 만들 때처럼 그 밑에 뭐 아이캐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영화 만드는 뭐 팀이 어느 팀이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홍보가 되는 것도 아니고, 홍보가 된다고 해도 그거 다 지워버릴 거잖아요. 그러면 수익성이라도 나눠줘야지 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러면 자막을 전문적으로 만들 수 있게 일단은 동기부여를 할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이냐, 그 옛날에 지금도 그러겠지만 알송 플레이어 안에 있는 내용들을 좀 참고를 해서 저는 도입을 하면 좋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알송 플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에는 노래 엠피쓰리 파일이 엄청 많잖아요. 엄청 많은데 이거를 이제 가사를 알고 싶은데 알고 싶은 그 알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파일들은 여러 가지로 중구난방이고 그 중에서 가사를 번역해 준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그 파일들을 올려놓으면 파일들을 알아서 자동으로 매칭이 되게 하거나 공모를 하게 해놨단 말이에요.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꽤나 높은 확률로 이제 뭐 음, 음에 대한 밸런스를 맞춰서 가지고 이제 아 이게 이 음원이다, 아니면은 길이, 길이를 맞춰서 이, 이 내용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알아서 매칭을 시켰는데, 지금, 지금은 뭐 그런 것까지는 아니어도 거기서는 이제 여러 가지 그 똑같은 곡이 있으면은 듣는 귀가 다르기 때문에 가사가 조금씩 조금씩 달랐어요. 근데 그걸 추천을 받아가지고 추천이 올라가면은 그거를 잠, 가사가 보이는 창을 띄워놨었을 때 그 사람께 제일 추천이 많이 된 게 이제 올라가도록 하고 매번 이제 랭킹을 매겨가지고 그 사람의 가사가 보이도록 했거든요. 그런 가사에, 가사를 띄우는 방식을 자막에다가 적-, 적용을 하면 되지 않나. 그리고 자막을 그 사람이 적용을 해서 많이 보게 되었을 때 수익성을 주게 되면은 그 사람들도 좀 더 활발하게 영상을 만들지 않, 아, 영상에 대해서 번역을 해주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충분하게 영상들도 많이 나오고, 아, 기존에 많이 나와 있는 게 있죠. 교육 영상, 영상 같은 경우에도 많은데 그런 거를 재번역하는 영상을 굳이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는가라는 생각이에요. 자막 만드는데 그 사람은 솔직히 영상을 따서 쓰면은 그 사람은 수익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노력의 대가가 없잖아. 노력의 대가가 조금이라도 있어야지. 예를 들어서 지금 한국, 한국 같은 경우는 광고를 한번 보면은 뭐 육 원 나오고 뭐 미국에서는 십이 원 나온다 쳐요. 그러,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이라고 이제 칩시다. 미국에서는 십이 원 나오니까 십 원이라고 치고 일 원 정도 더 이제 광고비를 더 받고, 아, 일 원이 아니라 뭐 영어 컨텐츠인데, 영어 컨텐츠인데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영상을 봤어. 근데 그 자막으로 된 걸로 보게 되었어. 그러면은 원래 광고비는 이제 육 원이잖아요. 육 원을 받았는데 거기다가 칠 원을 붙여주면 어떠냐 이거예요. 아니면은 뭐 오 원을 원작자한테 주고 일 원 같은 경우에는 너의 영상을 수익을 더 창, 이렇게 크게 해주기 위해서 자막을 만들어준 거니까 그 수익의 일부분을 떼어서 주면 어떻겠냐 이거죠. 그러면은 육 원, 육 원의 광고를 받는 거에 대해서 육 원을 주지를 않고 원래 영상 제작자에게는 오 원을 주고 일 원 같은 경우에는 자막 제작, 제작자한테 준다 이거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어 내가 원, 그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보는 걸 원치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 사람 덕분에 영상을 보게 되었으니까 그 사람, 그 원래 원작자도 이득이고 이제 자막을 만드는 사람들은 자기, 자기가 좋아하는 영상에 대해서 이제 영, 그 자막도 만들고 수익도 얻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고, 유튜브 입장에서는 광고를 좀 더 많이 팔 수 있는 기회가 되잖아요. 기존에 있는 영상들은 너무 많은데 <clears throat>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영상 채널 중에서 어 뭐 그 가제 제널들 제너럴드인가 뭐 영상 기기 이렇게 홍보하신 그 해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영어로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뭐 내용이야 뭐 다 비슷비슷하니까 보면서 이해는 가는데 한국어에 대한 한국어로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누가 번역을 매번 해준다 그러면은 거기서 영상을 조금 더 나눠줘서 해수, 해줄 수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도 어 그럼 완전 글로벌 유튜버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 이 사람 유명하네, 이 사람 거 봐야지 하면서 진짜 대스타를 키울 수도 있는 거고, 큰 채널도 나오게 되면은 그 순환이 좀 더 빨리 되는 거니까 이제 국내 그 한 국가 채널에서만 도는 파일을 굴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국가에서 도는 파일, 영상의 파일들을 큰 파이로서 굴릴 수 있는 거고 수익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튼 이제 기본적인 이제 자막을 통해서 이런 거를 하는 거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하나 추가가 됐으면 하는 게 뭐가 있냐면은 지금 오디오북이 되게 팽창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유튜브에 안에 있는 오디오 채널 같은 경우에는 우리들이 보통 이제 저작권 때문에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읽어준단 말이에요, 이게 사람들이. 근데 일일이 읽어서 녹음을 해주는 게 만만치가 않단, 않단 말이에요. 저는 조금 더 이제 유튜브에서 좀 패러다임을 바꿔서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패러다임이 뭐냐면은 그 책을 피디에프 파일을 사, 사와가지고 텍스트를 사와가지고 자동으로, 어차피 구글에는 지금 구글 번역할 때 이제 티티에스 음성 읽는 기능이 있으니까 그거를 집어 넣어가지고 해주면 어떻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을 해요. 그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그거를 북, 북마크 클립을 할 수 있게 하는 부분 같은 경우는 그 영상을 클립으로 저장하는 부분이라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작업을 하면은 그 사람이 원하는 구절, 원하는 파트 이런 거에 대해서 클립으로 만들어서 내, 내가 이제 그 오디오북에서 원하는 문장에 대해서 저장을 하는 것처럼 유튜브에서 저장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일단 책 자체가 원체 방대하잖아요. 근데 요즘에 시대에 보면은 책이 읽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오디오북이 나온 거란 말이에요. 물론 오디오북이 그게 크게 성장을 하진 못했어요. 제가 보기에는 저작권에 대한 문제가 커. 오디오북이 저작권에 대한 문제가 큰 이유는 뭐냐면은 인세 때문이에요. 인세가 돈에서 어디서 나오냐에 따라 나오냐가 문제인데, 이 돈이 나오려고 하면은 일단은 돈이 제일 많이 나오려면 어디서 나와야 되겠어요? 지금 나올 데가 어, 별, 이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기껏해야 그래도 돈이 많이 남는 데는 책을 직접 찍어서 만드는 데란 말이죠. 찍어서 만드는 데여야 하는데 이놈의 찍어서 내는 부분은 일 회, 일 회판, 이 회판 이 정도 나오면은 수익 다 끝난단 말이에요. 그럼 추가 수익인 수입이 있거나 아니면은 처음에 오, 그 온라인에서 나오는 그런 데에서 효과가 많이 나야 되는데, 정말 귀한 자료거나 뭐 이런 대단한 자료가 아닌 이상이야 이게 책이 좀 많이 수익이 나려면은 온라인에서 먼저 풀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온라인에서 먼저 풀 수가 없으면 자료가 돌질 않는단 말이지. 이렇게 아니, 책을 살려고 하지 않는단 말이지. 온라인으로 살려고만 하지. 그러면은 그게 불법으로 되면은 이게 돈이 풀려버, 풀려버리면 그게 문제가 돼서 지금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저는 애시당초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말고 단가를 좀 많이 낮춰서 쓸 수 있게, 그리고 많이들 책을 읽을 수 있게, 읽지 않더라도 읽는 건 저는 지금 시대에는 안 맞다고 생각을 하고, 읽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읽어줬으면 좋겠다 이거죠. 지나가면서 차, 차 운전하면서 길게 운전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아니면은 그냥 앉아서 있는 사람들. 그럼 틈난 때마다 오디오로 드, 들으면 되지, 책으로 해가지고 집중을 해서 읽는다는 거에 대한 패러다임은 좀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차피 집중을 안 해도 계속 읊어주기만 해도 사람들은 생각보다 그 사람의 뇌라는 거는 계속 이제 인풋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책을 읽는 효과가 나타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 회장 같은 경우, 회장분들 같은 경우에도 엠피쓰리로 책을 이제 번역이 된 거를 많이 좀 넣어서 읽고 그 드, 들어서 이제 인컴을 하고 그러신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좀 활용할 수 있게 기본 책들에 있는 인세를 되게 싸게 들여와서 이제 그 구글 티티에스로 해가지고 변, 변환을 시켜서 이제 나올 수 있게, 판매를 할 수 있게 해주고, 그걸로 된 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목소리를 입혀, 그, 그 이제 말하는 그 성우들의 목소리를 입혀가지고 하는 버전으로 해가지고 뭐 좀 더 듣기 좋은 버전 이래가지고 서비스를 추가로 또 한다던가, 그러면은 추가 오디오, 오디오북 시대가 열리겠죠. 유튜브를 통한 뭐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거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자막, 자막 처리를 이제 할 수 있게 영상, 영상을 보이면서 그 티티에스가 자막으로 자동으로 넘어갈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해준다고 하면은 또 자, 자, 자막으로도 찾기가 편할 거 아니에요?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면은 오디오북 시장도 유튜브가 충분히 잡을 수 있고 접근성도 되게 높아질 거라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게만 해가지고 뭐 구독 서비스를 저는 사용을 안 하고 나서 지금 그 그냥 광고 쪽으로 그 오디오북을 읽다 보면 광고가 읽히잖아요. 그거를 광고료로만 줘도 지금 책 읽는 시장들이 오디오북 시장이 엄청 커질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회사는 솔직히 다 죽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근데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사실 제가 책을 읽는 거를 좋아하긴 하는데 요즘 시간이 없기도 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니즈가 많거든요. 구글에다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구글 고객센터에서는 그런 얘기를 사실 들어주지 않아. 그리고 영어 아니면은 그런 얘기 안 듣죠. 사실 왜 그런지 알아요. 우리나라에 본사 없잖아. 그 일본에 본사가 있고 지금 뭐 고객센터 있다고 하는데 뭐 제대로 돌아가는 거는 메이, 메인은 동아시아권에 있는 메인 같은 경우에는 저기 일본인 걸 알고 있고 컨텐츠 관련해서도 피드백이 되는 것도 그런 거고, 뭐 그런 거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가 또 이렇게 나왔다 하면은 그 직원한테 가는 거지, 솔직히 이렇게 고객센터에서 얘기해 주는 사람들의 인컴을 토대로 해가지고 서비스를 만들어주거나 기획한다거나 이런 거를 잘 안 하잖아요. 구글이 원체. 모르겠어요. 뭐 원래 혁신적인 회사라서 자만저, 자만에 떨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여튼 그런 거는 좀 해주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디오북 쪽이랑 이제 자막, 자막 쪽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글로벌 영상들이 글로벌하게 많이 퍼질 수 있게 요렇게만 되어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 여기서 좀 더 선순환적인 걸로 생각을 해보자면은 자막이 많이 보급화가 돼가지고 씨엔엔 같은 경우에도 씨엔엔 아침에 나오는데 쭈르륵 자막이 쭈르륵 나와. 그러면 한국에서 이 영상들을 봐. 아, 씨엔엔에서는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그러면은 지금 뭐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이런 쪽에서 이제 지 맘대로 어, 정, 정치, 정치 얘기하는 거예요. 그 지 맘대로 이제, 이제 해석을 해가지고 영상들을 올리잖아요. 어, 그런데 다이렉트로 영상이 나와버려. 그러면은 그런 가짜 뉴스에 대한 좀 문제도 해결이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가짜 뉴스는 재생산을 함으로써 자기 색깔, 색깔을 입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인데, 원본 파일이 애, 애시당초 그냥 자막으로도 바로 나와버려. 그리고 씨엔엔 같은 경우에도 자기네 뉴스들이 이렇게 이제 글로벌하다는 거를 이제 공고를 하고 싶으면은 지네들이 자막을 또 입히겠죠. 그런 직업이 있는 사람들이 걔네들이 있으면 뭐 좋겠지만, 예. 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약간 선순환이 되지 않을까. 영상의 퀄리티 자체도 선순환이 되고 조회수도 선순환이 되고, 그리고 다양한 컨텐츠들을 서로 이제 이해할 수 있으니까 글로벌적으로 이제 하나가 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거고, 그러면 약간 컨텐츠가 좀 어떻게 보면 줄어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뭐 지금 더 클 파이는 더 없다고 보니까 이 정도 선에서 더 크려면은 그게 맞다고 보이고, 그렇게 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유튜브로서 제가 수익적으로 생각하는 좀 이제 수익적으로 이렇게 했으면 개선되었으면 하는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좀 쓸데 없었을 텐데 이거는 뭐 괜찮으셨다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를 제발 구글 담당자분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볼 일은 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지금 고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구글 이 구글이랑 유튜브랑 요런 플랫폼 자체들이 제가 쓰긴 좀 불편하거든요. 너무 심플하게 만들다 보니까 뭐, 뭔가 기능들이 다 빠졌어. 어디가 가든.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끝!